안녕하세요. 대업에서 반도체 업종과 IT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멘토 임주성입니다. 자, 제가 한 두 달 전 정도쯤에 기업 개요에 대해서 이제 하나 마이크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지금 거의 한 두 달 만에 다시 이제 주가 전망과 관련해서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 기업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다, 그리고 주가가 어떤 식으로 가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5분 정도만 집중을 해서 저와 함께 이 기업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간략하게 이 하나마이크론 기업 리뷰를 간략하게 좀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지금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를 세우면 좋을지에 대해서 내용을 오늘 영상에서 좀 담아보고자 합니다. 자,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에서 HBM 관련주로 좀 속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 부분은 베트남 공장에서 그 하이닉스와 그 외주 임가공, HBM과 관련된 외주 임가공과 관련된 내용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면서 그 부분과 해서 이제 HBM 관련주로 이제 엮이면서 큰 시세가 나왔다라고 1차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어쨌든 지금 HBM과 관련된 대표적인 종목 한미반도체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오늘자 기준으로 해서 조금 추세가 좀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제가 뒤쪽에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직까지는 그 앞에 설명드린 두 종목과는 조금 다르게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하나마이크론의 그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이제 OSAT 기업이죠. 그 후공정과 관련된 기업인데 제일 좀 특별하다라고 얘기를 말씀드리자면 turnkey 시스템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Full turnkey 시스템. 이게 무엇이냐면 웨이퍼 테스트, 패키징, 그 다음에 패키징 테스트까지 해서 후공정에 관련된 그 공정들을 한꺼번에 처리를 하는 것이 turnkey 서비스라고 하는데, 그러한 과정들을 하나마이크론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장점이 무엇이냐면 그 완성 기업체, 즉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외주를 이제 주게 되는데, 이 외주를 줬을 때 이 각각 테스트, 그 다음에 패키징 각각 하는 것보다 한 기업에 이제 주게 되면 비용 절감이라든지 납기 단축 이런 부분들이 이점이 있기 때문에 full turnkey 서비스가 그러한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매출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은 메모리와 비메모리가 거의 반반으로 이제 형태로 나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지는 무엇이냐면 일단 HBM은 별개로 놔두고 지금 보시게 되면 모바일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full turnkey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, 자, 이 부분이 좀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, 어쨌든 지금 22년도, 21년도 정도부터라고 봐야 되겠죠. 거의 한 21, 22, 23, 3년 동안 이 스마트폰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성장보다는 좀 하락에 가까운 시장 규모가 줄어들고 있는 좀 안 좋은 시장을 만들고 있었었는데, 자, 지금 좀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무엇이냐면은 이 모바일과 관련해서 on-device AI랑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아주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직접적으로 이 하나마이크론이 on-device AI 관련주 테마주로 아직 시세가 나오진 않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이 부분과 또 관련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CXL과 이쪽 부분과도 이제 패키징 관련한 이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또 엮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앞에 이수페타시스랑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와 다르게 이 on-device AI 이쪽과도 사업 연계성이 있고, 이 HBM뿐만 아니라 반도체 시장이 다시 이제 활황기에 접어들면은 그 활황기에 앞서서 full turnkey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반도체 시장이 좋아지면 이 하나마이크론 기업 같은 경우는 실적 자체가 좋아지기 때문에 다른 기업과 다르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기업 개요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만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주가 시나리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이 부분은 저의 생각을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100% 정답은 아니다 정도 기억을 해 두시고, 아, 쟤는 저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참고 정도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1차적으로는 지금 오늘 종가가 마무리 됐는데 21선 기준이 지금 요 노란선, 굵은색 노란선 선이 21선인데 요 가격이 28,689원, 그러니까 28,700원 정도 되는데 그 밑으로 이탈을 하고 가격이 마무리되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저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21선보다 더 중요하게 좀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요 주봉상인데 이 초록색 선이 주봉 11선 기준인데 이 11선을 이탈을 하는지 안 하는지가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되는데, 자, 금요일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이 올해 폐장일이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제가 촬영일 지금 기준이 오늘 오후 한 5시 정도 됐으니까 일단 장이 마감을 했고, 내일 수요일, 그 다음에 목요일 이틀 정도 남았는데, 이 이틀 가격 동안, 이틀 동안 가격 11선인 28,250원, 즉 한 28,500원 정도를 이탈하지 않고 내일 그리고 목요일까지 지켜주는 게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10주선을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만약에 이탈을 한다고 한다면 여기 지금 보이시는 여기 보이는 요 저점 구간들, 요 부분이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가줘야지 추세가 이탈하지 않았는데, 만약에 여기 지금 밑에 선 61선, 초록색 선 요 61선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추세가 꺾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에 주봉도 훼손되고 일봉도 훼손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주가 방향 흐름성을 그때는 이제 좀 관망을 하면서 어디서 지지받아야 되는지 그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부분은 제가 내일 또 촬영을 하고 그 다음도 촬영을 하고 지속적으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계속 공유해 드릴 테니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제 영상 같이 함께 시청을 하면서 이 종목 같이 한번 가격 추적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뭐 시장과 관련해서 이것저것 좀 설명드릴 게 많긴 한데, 어쨌든 지금은 HBM, 그 다음에 on-device, 그 다음에 CXL, 이 정도 세 개가 테마가 계속 순환매 돌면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가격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자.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하나마이크론 또 주가 상승을 하는지 같이 한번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종목과 관련해서 혹은 주가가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촬영을 할 때 참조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적극 여러분과 함께 좀 소통을 하면서 그러한 부분 가지고 영상을 제가 촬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